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일단 칼데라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려 계신 분들만. 자, 여러분들이 이러한 강도 체크 잘 보십시오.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찝어드리도록 할게요. 물려 계신 분들 잘 보시고 이렇게 영상 클릭하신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릴 거예요. 자, 잘 판단하시기 바라면서 다시 우리 칼데라가 기존 시세 이상으로 조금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? 이 차트가 나와주려면은 매수세란 게 이런 식으로 있어야 돼요. 매수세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. 재단 측에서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다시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띄우면요, 개미들이 거의 홀딱 또 속아가지고 더 큰 돈을 싸들고 올라타죠. 자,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시킨 다음에 그대로 떡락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자, 여러분들 그러면 이 시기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? 자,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자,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. 자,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칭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이 자체가 진짜 위험한 착각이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? 무조건 세력보다 아래에서 어깨 정도 부위에서 나가는 게 맞습니다. 근데 눈으로 보면서 거래하는 게 아닌 미리 매도 타점을 발생을 딱 시켜가지고 그 금액의 매도 예약을 걸어놔야지 여러분들께 간신히 긁혀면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. 자, 이 방식이 가장 확실해요, 여러분들. 자, 가장 확실한데, 자, 그러려면은 머리 부근의 금액을 산출해내면서 오차범위 계산돼서 도대체 이 칼데라의 가장 중요한 어깨 금액의 타점, 이 금액이 도대체 얼마나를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힘든 일이겠죠. 이게 정답이니까. 자, 보십시오. 근데 오늘 칼데라 찍은 영상 이후, 자, 시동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. 또 뭐 있어야 된다고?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. 자, 여러분들 이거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. 자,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, 자, 일정 확인하니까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. 정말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이것만 기억하세요. 이 네모만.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시는데, 자, 이 금액에 여러분들이 매도 예약을 정확히 어깨 부근에 해둘 겁니다. 자, 근데 제가 이거 지금 방송사에서 이거 얼마예요? 라고 했다가는 저번처럼 또다시 채널에 또 문제 생겨요. 저도 그냥 말하는 게 편한데. 자, 그래서 야, 나 칼데라 진짜 물려있는데 어떻게든 나가야 될 상황이야. 아니면은 뭐 어떻게든 돈을 굴려야 될 상황인데 너무 답답해라고 하신 분들, 이도저도 못하신 분들은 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었어요. 자, 보세요. 대신에 여러분들 칼데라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칼데라에 대한 질문만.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배제해 주시고, 일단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기 때문에 무조건 이분들부터 선 대응 제가 해드릴 겁니다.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린 거예요. 뭐 돈 받을 방법 그런 거 없습니다, 저. 자, 근데 아래 번호로 칼 한 글자만 보내줘도 되고요. 나는 뭐 운전 중이라 번호를 못 외우는 상황이야 라고 하시면은, 자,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걸어둘게요.
자, 이것만 클릭하면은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겁니다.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. 뭐 딴 말 쓸 것도 없어. 자, 진짜 쉽게 잘 해놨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꽂을 겁니다. 마치 빔처럼. 빔처럼 꽂을 건데 정수리에 걸지 말라고 했어요. 분명히. 안 된다고. 자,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아래다 걸 필요도 없습니다. 이런 때에는. 자, 정확히 여러분들이 어깨 부근에만 매도 예약만 걸어 놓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거든요. 자, 이게 얼마일 줄 알고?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금액보다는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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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요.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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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고요. 자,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는 아무것도 안 할래, 귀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. 자, 이런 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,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. 매도 예약이라도. 자, 어려운 일인가요? 매도 예약이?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일 아니에요? 여러분들, 근데 그 흔히 하는 일 중에 정확한 타점에 매도 예약을 하라는 거예요. 어디 갖고 자코인 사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. 자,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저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자, 전 드린 것 같고, 자, 이번에 칼데라 정확히 매도 예약 하신 분들은 빠져나오게 되실 건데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십시오. 자, 일부러 고른 건 아닐지언정. 자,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을 하시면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맞는지까지 좀 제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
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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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